지금 우리 사회는 다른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틀렸다라고 단정하거나 그렇게 하다가 실패하면 어떡할래? 라고 하며 미리 겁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양성을 인정하는 사회는 이런 문화와는 정반대이죠. 이러한 예술 디자인이 사회 전반에 퍼진다면 눈치 보는 문화가 줄어들 것입니다. 한국은 급성장과 여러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이제는 속도를 조금 줄이고 행복해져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혐오와 불신은 잠시 내려놓고 서로를 받아들이면 어떨까요? 그것이 제가 예술을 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예술과 진보적 문화는 대중의 시선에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소수에 의해 먼저 움직였다는 점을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무엇인가 도전하는 분들이라면 불확실성에는 실패뿐만 아니라 성공도 함께 있다는 것을 믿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인테리어를 예술로 디자인하는 스튜디오 동킴이었습니다.